우와! 원래는 그냥 생명물약이었는데 곰젤리 파티 아이템을 얼음 곰젤리 파티 아이템으로, 그리고 얼음 곰젤리 파티 생명물약 생성. 아, 왜 이렇게 뭐가 많아? 아, 이거 못했는데. 일단 11레벨 넘었고, 스노우글로브. 아, 제발 조금만 더. 일단 뭐 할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이걸 하고, 응? 아, 하나는 강시, 이거 털실, 나머지 하나는. 아, 다이아몬드를 더 얻어야겠어. 우와! 얼음곰젤리가 하늘에서 막 내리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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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여긴 진짜 점수 잘 나오겠네. 얼음곰젤리가 많으니까 점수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거기서라 스노우볼! 에이. 스노우볼 맞죠? 냠냠냠냠 맛있는 거. 아! 구출! 아! 저 아래가 더 좋았어. 살려줘요. 우와, 맛있겠다. 뾰롱 설치! 설치? <laughs> 뭔가 단어가 이상한데? 아. 순간 저게 그 장애물 코인으로 바꾸는 건 줄 알고 착각했다. <laughs> 내가 왜 그런 착각을 했지? 어. 와, 진짜 좋아졌네요. 옛날에 그 살짝 버프됐을 때 그때도 사기였는데 이제 쿠키 훈련소까지 돼가지고 다시 눈설탕으로 바글바글한 시대가 또 돌아왔네. 커다란 거? 커다란 거. <laughs> 아, 잠깐만. 장애물 파괴하는 그거 넣으면 좋겠는데요? 여기다가 이거 애플파이 넣고 이러면 뭔가 좋을 것 같은데.
이번엔 놓치지 않는다! 얌. 좋았어. 이번엔 제발 성공해라, 제발. 제발. 와, 파괴한다. 헛. 와, 진짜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온다는 그런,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. 그래가지고 다 겨울 시즌인데 게임들이. 그래서 얘도 눈설탕이 겨울이랑 맞으니까 크리스마스 그래서 한 건가? 응. 보너스 보너스 타임! 뭐야, 다른 데랑 똑같은데? 왜? 어? <laughs> 변신 타이밍이? 어. 잠깐만. 골드 1등급이라도 하고 가자, 일단. 오! 어? 왠지 될 것 같은데요? 제발. 어. 잠깐만. 구출로 시간, 아. 구출 그걸로 더 앞으로 가려고 했는데 실패했네.
우와! 마법사탕이 진짜 역대급으로 예쁘네, 이건.